그다음에 Gmail 있고요. 구글 시트 있고, 구글 드라이브 있고, 구글 폰 데이터 있고요. 그 다음에 워드프레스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고요. 벌써 세 번째로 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자동화 마케팅 굉장히 좀 핫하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초반에 보여드렸던 그 이제 협업 사례들도 요 이제 개발사랑 이제 협력해서 했었던 프로젝트도 이거에 보시면 메일을 발송하고 있는 관계로, 메일을 많이 발송하고 있는 관계로 카자비와 워드프레스의, 카자비는 그냥 외부 강의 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외부 이메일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부 이메일 플랫폼과 워드프레스의 이 회원가입 데이터를 연동시킬 수 있는지 여부가 중요하다. 워프하니까 힐리가 생각나서 연락을 드렸다. 제가 아는 디자이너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워드프레스에서 네이버, 카카오 가입할 수 있고 카자비로 메일을 발송할 수 있느냐. 그래서 이게 가능하게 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들어보신 분들은 들어보셨겠지만 자피어라는 건데요. 요즘에 Make라고 자동화 이런 거 많이 얘기하지만 자동화의 첫 바다가 자피어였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를 자동화 마케팅의 시작점으로 만들어 주었다. 그래서 워드프레스의 데이터를 자동으로 외부 이메일 사이트에다가 연동해 줄 수도 있고, 이메일 발송 자동화해 줄 수 있고, 포스 이메일, 마케팅 설계자 여러분 읽어보셨죠? 그래서 funnel을 설계하고 무료자료 배포하라고 하고 7일 연속 이메일을 보내라고 막 얘기하잖아요. 이제 그게 자피어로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자피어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어떻게 하는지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이것이 무엇이냐. 여기 이제 자피어라는 사이트로 들어오시면 AI한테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말로 물어볼 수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워드프레스 회원가입 데이터를 메일침프 주소록으로 옮기고 싶어요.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사실 영어로 검색을 하는 게 보통인데 한국말로도 되는지 보겠습니다. 한국말로 되네요, 여러분. <laughs> 처음 해봤습니다, 저는. 이게 저희가 하고 싶은 자동화를 한국말로 지금 입력을 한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Here's your Zap이라고 나오죠. Zap이라는 건 이제 workflow라는 겁니다. 이제 연동되는 절차라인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쉽지 않나요, 여러분? 이렇게 그냥 한국말로 물어보면 이 Zap을 workflow를 만들어줘요. 그래서 try를 눌러볼게요. 얼마나 쉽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유른님 안녕하세요. 주무신다고 하시더니 <laughs> 오셨네요.
그래서 다미윤님이 <laughs> 요약을 잘해주셨네. 아주 열공러. 그래서 워드프레스에서 회원가입을 했을 때 그 데이터를 어떻게 연동시켜 주겠느냐라고 하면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제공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drag and drop으로만 되어 있고 제가 이 앱을 클릭을 해볼게요. 그래 보면 이게 이제 어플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보시면 노션 있고요. 노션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 그다음에 지메일 있고요. 구글 시트 있고, 구글 드라이브 있고, 구글 폼 데이터 있고요. 그 다음에 워드프레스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뭐 저희가 우리나라에서는 워드프레스가 대중적이지 않거나 어려운 툴로서 인식이 되지만 전 세계적으로 해외적인 툴로 봤을 때는 이 노션이나 지메일 정도의 취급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전 세계에서 70%의 웹사이트가 워드프레스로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그만큼 호환성이 좋고 범용성이 높은 툴이라서 인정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워드프레스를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너 아이디 줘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클릭 비즈니스 워드프레스가 이렇게 좋은 툴인데 사람들이 어렵다라는 이유만으로 되게 너무 안타깝지 않나요? 볼게요. 예. 이런 식으로 그냥 drag and drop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제 도메인 입력했죠? 그리고 제 아이디, 관리자 아이디 됐죠? 그리고 비밀번호 넣고 continue 누르면 끝이에요. 이게 답니다. 이 플로우도 다 만들어줬죠. 플로우를 만들고 클릭했죠? 자, continue 해볼게요. 그러면 테스트 나오죠? 테스트 트리거 나오고, 그럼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자기들이 알아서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테스트 됐다? 워킹 한다? 넘어갔죠. 다음으로. 그러면 이제 메일침프에 우리는 뭘 하면 된다? 메일침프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끝입니다. 근데 지금 메일침프는 무료 버전이 만료가 돼서 이제 이거를 테스트를 하는 거는 지금 못 보여드리지만 그래서 제가 미리 만들어둔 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이제 테스트를 했었던 항목인데, 네, 하느라고 실제로 이제 매주 요거 테스트 하느라고 여기서 자피어를 보면 제가 이거 한번 해보고 너무 팬이 돼버렸어요. 여기 하시면 제가 그대로 하는 과정 블로그에 다 있죠. 주소로그 보시면 지금 그대로 메일침프에 아이디와 비밀번호만 입력을 하고 워드프레스에서 회원가입 새로운 유저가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자피어를 소스로 잡아서 이메일을 자동으로 넘겨줍니다. 이 자동으로 넘겨주면 그 다음에 뭘 하면 될까요? 그러면 이 메일침프라는 사이트에서 자동화 이메일을 걸면 됩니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이 자동화 프로세스가 굉장히 쉽지 않나요? 저는 이거 되게 어려울 줄 알고 처음에 좀 쫄아가지고 <laughs> 지훈이한테 아, 좀 테스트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랬는데 하루 만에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훈님 됐는데요? <laughs> 그래서 벌써 됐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쉽게 되는데? 그래서 바로 미팅 해가지고 그때 단가가 1,000만 원부터 시작했었으니까 이거 되는 이유 하나만으로, 네, 자피어가 워드프레스에서 워드프레스를 그만큼 인정해주고 하나의 이런 어플리케이션으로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걸 아이웹으로 한다라고 하면은 다 코드를 써서 해야 되는데 와, 그럼 끔찍하죠. 네. 그러니까 조금 물론 영어다라고 하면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번역을 하고 하시면 좀 괜찮을 거예요. 그래도. 근데 영어로 보시는 게 더 좋습니다. 네. 조금만 읽어보시면 익숙해지실 거예요. 그래서 패블리라고 아시나요? 라고 하셨는데 자피오의 인도 버전 똑같은 자동화 툴이다. 음, 네, 뭐 패블리를 쓰셔도 되고 요즘에 메이크라고 또 나왔죠. 그래서 뭐 자피어도 쓰셔도 되고 메이크를 쓰셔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다 쓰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자피어 유료로 또 많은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고 메이크도 여러분 많이 씁니다. 메이크도 한번 참조해 보세요. 메이크 자동화 자피어 메이크 그다음에 패블리. 다미님 말씀해 주신 거 저도 나중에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하나 또 배우네요. 근데 여러분 어렵지 않죠? 이것만 하면은 이거를 했다라는 건 이유만으로 그냥 1,000만 원에서 시작을 했는데 조금 처음에는 이런 새로 배워야 되는 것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마우스 클릭 drag and drop으로 끝낼 수 있는데 도전해 볼 만하지 않나요, 여러분? 음, 조금 어려우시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할 수도 있지만 한번 try 해보시는 거 저는 추천 드리겠습니다. 번역으로 하시고 좀 시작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좀 나중 이야기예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워드프레스로 하면 요런 데까지 발전을 할 수 있다라고 좀 제가 욕심적인 면에서 이런 것도 이렇게 좋은 것도 할 수 있다라는 면에서 조금 욕심 부려봤습니다. 한번 try 할 만합니다. 그래도. 그래서 이런 자동화 업무들이요, 사실은 굉장히 국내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왜냐면 이게 사람들이 어렵게 느끼기 때문에. 근데 왜냐 어렵다라기보다 한국 개발자들은 이런 거를 할 일이 없어요. 왜냐면 자기들이 할 수는 있는데 <laughs> 굳이 할 이유는 없는 거예요. 왜냐면 자기들은 그냥 뭐 플랫폼 개발하는데 바쁘거든요. 굳이 할 줄 뭐 하라고 시키면은 하긴 하겠지만 개발자들이 굳이 4시간 들여서 하지는 않는 일들이었는데 자동화라는 게. 근데 이런 자동화 마케팅 이런 붐이 한번 불면서 이거를 국내에서 활용되기 시작한 게, 이 자피어가 활용되기 시작한 게 국내 마케터들이 하기 시작했어요. 이걸. 그래서 좀 똘똘한 마케터들이 자피어라는 게 있다. 그러면 코딩 없이도 할 수 있어. 그래서 워드프레스는 자피어가 된대. 해서 이제 시작이 된 거죠. 그래서 마케터들도 코딩 전에 모르던 사람들이 워드프레스 배워서 이런 거 자피어로 하기 시작했다. 태블릿도 다들 잘 모르시는 가격 차이가 어마어마하다. 저는 이제 자피어 좀 무료 버전으로만 해도 사실 충분하긴 한데 태블릿은 더 저렴하고 많이 잘 제공해주나 보네요. 자피어는 이제 워크플로우가 복잡해지면 유료가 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 저는 무료로도 사실 충분해서 태블릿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한국 마케터들이 가져왔다. 근데 전문 개발자가 사실 해야 되는 업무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세 번째로 이제 유용한 워드프레스 플러그인, 단가를 굉장히 높여줬던 플러그인이라고 해서 자피어가 있었고, top 두 번째, 저희 이제 블로그 특강 했을 때 잠깐 말씀드렸던 플러그인인데요. 페이지 내에 SNS를 자동 연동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즘에 뭐 성형외과, 저는 병원을 많이 하니까 성형외과 홈페이지, 피부과도 마찬가지고 병원 유튜브 많이 하잖아요. 이런 거는 항상 물어본단 말이에요. 유튜브 연동하는 거, 쇼츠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누르면은 연결될 수 있게끔. 그러니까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할 때 이 사람들이 과연 매번 지금 제가 했으니 저런 모델도 어떻게 섭외해야 돼요? 라면 제가 섭외하는 건 아니고 병원에서 이제 다 했었던 겁니다. 자료가 다 있어요. 그래서 자료가 있는 거를 넘겨받기만 하는 거라서 이것도 자기들이 만든 거 받는 거.
제가 만드는 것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보시면 이런 각각 일례의 영상들을 다 링크를 다 따로따로 걸어서 가져올까요? 아니면 새로 피드가 업데이트 되는 그 정보를 자동으로 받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를 해줄까요? 자동으로 연결할까요? 그러니까 수동으로 연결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굉장히 복잡하겠죠?